우리 아맹어사가 또 배그를 하자고 했으니까 그 전까지 팀 데스매치 여러분들 좀 많이 원하더라. 한번 해보자고.
오늘의 도박 내용, 선택지가 두 가지가 아닌 이렇게 10가지 선택지로 나눠서 잔인한 도박을 할 것이다. 과연 제이솔루는 몇 번째 킬수 안에 들 것인가?
자, 가보자. 팀 데스매치. 나도 내가 몇 킬 할지 모르겠어. 얘 잡혔다. 어이구, 이 맵이야? 아, 이 맵은 좀. 자, 가보자. 근데 나 이거 킬 진짜 못하는데, 이 맵은. 뭐야, 1kill? 아이. <coughs> 오? 나이스. 아, 저걸 두 명 다 죽여. 와. 뭐야, 왜 여기서 살아남? 왜 여기 있어? 이거 뭐야? 스폰이. 아! 아이. 비켜봐라, 마, 비켜봐라. 우와, 배를 든다? 오케이. 아이씨. 6kill밖에 안 했어, 미친. 아이, 저걸 왜 줘? 어이씨. 에헤. 아우, 진짜 뭐야. <laughs> 킬 좀 저도 그러고 싶은데요. 아이고, 저건 왜 안 죽어? 나 진짜 놀란 새끼일 듯 이러다가. 아! 얘들아, 이게 팀 데스매치의 실체다. 아이고, 아이고.
제이솔루가 광탈을 당했지만 팀원들이 라운드를 이겨줘서 한 라운드의 기회를 얻게 되었다.
와. 나 몇 킬 했냐? 아, 13kill. 아, 저런. 13kill밖에 안 했어? 나 벡터 들게요, 여러분들. 아, 벡터가 좋네, 이거. 뭐야, 죽였죠? 바로 컷. 아이! 뭐야, 너 누구야? 아이, 저걸 못 죽였네. 아직 목이 마르다고. 우와, 이거는 <laughs> 이제 킬 좀 그만하세요. 안 되지? 여기로구나, 여기로구나, 여기로구나. 아, 아이고. 나이스.
아! Oh yeah! Oh yeah! 아! Nice! 30kill. 딱 됐어. 누구 걸었냐? 나 못 봤어. 어? 아, 내가 너무 잘했나? 나 지금 방금 진짜 개빡겜 했는데? 아, 아이고. 뭐 그것이 운명이니까. 아무도 못 얻었어, 그러면. 야, 고소하자. 에헤이, 왜 그러실까? 에이, 고소는 안 되지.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. 야, 멋있다, 멋있어. 저도 발이. <laughs>
그렇게 도박장을 닫은 제이솔루는 너무 피곤한 나머지 암행어사랑 배그를 못하고 자버렸답니다.
오늘의 컨텐츠, 제둥이들은 제이솔루 실력을 믿을까? 그래서 오늘은 제이솔루 실력을 기준으로 트위치 도박을 할 예정이다.
우리 맵 빠른 참가로 한번 할 건데, 에란겔, 미라마, 테이고, 사녹, 비켄디 이 5개 중에서 맵이 뭐 걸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